다시 가보자. 화이팅! 광까지는 그래도 계속 가지는데, 아, 광 뜨면 너무 아프네. 한 방에 막 만댐씩 달아가지고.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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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히로킨이요? 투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펙이 중요할 뿐. 최저 기록은 83,000인데 그분 명중 특화 포함 550이었어. 그 정도 나오면 83,000에도 클리어 가능. 83,000에 550. 그래서 이제 스펙을 봐야 돼, 스펙을. 보통은 이제 9만, 8만 후반이나 9만 투력대에 이제 명중 500 이상이면 try 가능합니다. 캐릭은 좀 특이 케이스였고, 명중이 무슨 9만 넘는 캐릭 명중이 나왔었거든요. 550. 우와. 8만 후반이나 9만 초반에 명중 500 이상. 다행이다.
야, 씨.
으아! 이러지마. 왔다. Last chance. 제발. Clear. 아, 됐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휴. 공격력 361, 명중 502, 치뎀 220, 아니, 치확 99%, 치뎀 225%, 스뎀 150%, 모뎀 144%, 마뎀 60%. 이제 치확은 계속 오버 치확 올리면 올릴수록 보스 잡을 때만 필요합니다. 오버 치확. 특파에 반모 4%, 반마뎀감 7%, 공격력 7, 명중 14, 여기 치확 있네요. 4%. 오케이.